우리 이혜정 목사님 그 정체성을 한 달 전에 유튜브를 통해서 들었어요.
네, 되게 빨리 등록하셨어요, 진짜.
네, 유튜브를 통해서 듣고 제가 사실은 이 시간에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어,
제가 원래 건강 강의를 하는데 코로나 이후로 강의가 막히다 보니까 짬짬이 하면서 이제 저녁에는 이제 배송을 하면서 이렇게 이 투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잠을 자지 못하고 지금 이 참여를 하기 때문에 이걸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네네. 네.
그런데 그 유튜브 통해서 듣고 되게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어, 어.
제 삶에.
아, 어머.
첫 번째는 강의를 갔는데 저는 이제 제가 이제 수술 환자들 그런 좀 심한 환자들을 많이 이제 치료를 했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강의를 갔을 때 이제 내가 배워 내가 고친다라는 주제로 강의를 하고 있는데 그때는 이상하게 그렇게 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음,
강의를. 내가 배워 내가 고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선포해서 치료할 수 있습니다 해서 before after를 측정하는 이 의학적인 방법대로 골반, 견갑골 이렇게 측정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음. 네, 어, 네.
측정해서 삐뚤어진 것들을 본인이 확인하게 해준 다음에 본인들이 선포하게 했어요.
어,
그랬더니 그냥 선포하는 대로 되는 거예요.
어,
제가 치료한 게 아니라 저는 이제 먼저 before after를 확인하는 방법, 스킬을 가르쳐 준 다음에 본인들이 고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면 본인들이 스스로 이렇게 몸을 만져서 고쳤는데 그렇게 자꾸 선포로만 했는데 고쳐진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아, 이게 나의 정체성이구나 라는 것들을, 예, 정체성 수업을 한 달, 띄워놓은 유튜브에 올린 게 있잖아요.
강의를 본 이후에? 강의를 본 이후에? 어,
그걸 듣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네네네.
아, 이거구나.
어,
그리고 또 놀라운 일이 뭐였냐면 배송을 하는데 배송을 하려면 엘리베이터가 1층에 내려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문이 열려야 돼요.
네.
비밀번호 맨날 누르면 힘들다고요.
음,
근데 방언으로 찬양을 하고 내리는데 문이 열려요.
음,
그래서 이상하다. 이 방언 찬양을 하지 말고 그냥 가야지. 안 열려요.
어,
그래 또 이제 또 아니야. 이거는 근데 어쩌다가 이제 열린 걸 거야. 그래서 다시 확인차 갔어요. 이제 여러 번 가니까 그냥 안 열리더라고요.
네. 어,
그래서 아, 이게 정체성이 이런 거구나 라는 것들을 이 삶에서 계속적으로 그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오히려 제가 이 강의를 하면서 다닐 때보다 오히려 이 배송할 때는 혼자 배송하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면서 다닐 때마다 내가 영혼 구원해야 되는데 이게 뭐지 하는데 또 한 가지 사인을 주신 게 저한테 이걸 보내주셨더라고요. 이거를 여기 지금 불공 기프트에다 불공을 다 싸가지고 이때는 배송할 때 다 걷다가 기프트에다 불공을 쏘고 집집마다 보면 이 부적 붙여 있는 집들 굉장히 많거든요.
어, 불공. 네네. 어, 네네.
집에다가 불공 쏘고 오고요. <laughs> 별짓을 다 하고 있어요. 혼자 이제 밤에. 그러면서 나의 정체성이 아까 그 정체성 할 때 그 슈퍼맨 막 날아다니는 거 보여주셨잖아요.
와,
제가 깜짝 놀라서 아, 내 정체성이 이런 정체성이다.
네네.
슈퍼맨이 결혼을 하면 자녀도 슈퍼맨의 능력이 있듯이 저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아버지가 슈퍼맨보다도 더 탁월하신 분이기 때문에 나한테는 그 능력이 있다라는 것들을 그 한 달 동안 연습하는 시간이었어요.
음, 음.
그 목사님 뵙기 전에.
어, 네.
제 삶에 엄청난 shifting이 있었고 완전히 바뀌었어요.
어머나,
그냥 한 달 만에 바뀌었어요. 이 수업 이전에 그 수업 올려놓으신 거 한 번만 듣고요.
와.